バータ、奴らを探すぞ。
자, 지스랑 바터 동굴에서 존버하는데? <laughs> 야, 레이더가 왜 동굴에 숨어있어? 야, 슈퍼 타임머신 가동한다 그러다가 얘들아.
救助できないか。
와, 두 명을 동시에?
やられた。
아니, 덴덴 펀치! 한 번 더 개왕 펀치! 한 번 더 덴덴 펀치! <laughs> 어, 일 번 친구 성능픽인데? 삼 콜로가 의외로 마관이란 존재 때문에 성능픽이에요.
こ のギニュー隊長自ら戦いのお手本を見せてやる。
경의를 표해라. <laughs> 저건 뭐야? 아, 재밌는 이모션도 많이 생겼네? 다시 원기옥으로 돌아왔어? 돌고 도네 매번. 어디 보자. 여기 이 얼음별 대모험은
こちらトランクスだ。聞こえる か。
신맵인 것 같네요.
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 や必要 な物資の転 送は完了し ている。
다리카 다스케트 들었고 바로 밑에 있는 동굴이 확률 높습니다.
起動キーを探して指定ポイントに設置し、スー パータイムマシンを起動するんだ。
그죠? 바로 밑으로 내려갔죠? 여긴 어디야? 와, 이런 넓은 곳도 있어?
起動キーが見つかったな。設置に向かってくれ。
이런, 여기 한 명. A 위치 엄청 크다. 안으로 들어오니까 신맵입니다 여기는.
あんたも気をつけてな。
いいぞ。また起動キーが見つかった。設置に向かうんだ。
그치, 시작하자마자 바로 아니 봤을 텐데 방금. 저 친구도 신맵은 처음이니까, 얘도 신맵 처음이니까 눈치 못 챘다.
ああ、こりゃあっという間に終わっちまいそうだ。
그치, 맵 모르니까. 솔직히 다 모여있네. 아, 이거 야, 드볼 다 모은 것 같은데? 불드도 방금 전에 움직이는 걸로 하나 들고 있었던 것 같고.
おいおい、大丈夫だったか。
이런, 어디서
さてと、そろそろ お遊びを 始めようぜ。
이런 이동기의 부재가 정말 마이너스인걸? 애들이 파밍이 삼 일 이 이 삼 이 이면은 나쁘지 않아요. 천천히 싸우면 됩니다. 좀 위에 있고. 좋았어. 이제 너는 무조건 A로 올 수밖에 없다. 드볼 내놔! 그리고 이렇게 빨리 기동키 발견한 거면은 애들이 기동키 레이더가 딱 있는 상황일 수도 있어. 충분히 붙어볼 만한 각도 나오고. 패스업은 기뉴밖에 없습니다.
おいおい、大丈夫だったか。
그치, 원숭이 보내.
ここは危ない。
<laughs> 에, 저거 이동기 너무 빠르다 보니까 <laughs> 빠르다 보니까 <laughs> 아무것도 못하네.
よかった。
<laughs> 그치, 단점도 있는 거야 원래. 얘야, 원래 세상엔 장점만 있는 게 아니란다. 그 뭘? 여전히 들고 있네요. 그 볼을 떨굴 리가 없지 저기서. 지금 오히려 반격의 서막이 들어가야 되는 건데.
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の 起動システム が出てきたぞ。
오케이, 슈퍼 타임머신 가동.
急いで向かってくれ。
시간정지. 바로 즉석 이동을 했네요. 저거는 그래도 막아줄 수 있지. 나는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살았기 때문에.
仲間が助けを必要としてるぞ。
그래, 저런 친구들 있으면은 내가 어? 저런 친구 있으면 가서 구해줄 수 있다고.
さてと、そろそろお遊びを始めようぜ。
ここは危ない。
아씨, 더블 점프가 없어가지고. 아하,
怖いけど。
오케이. 저쪽 살려줘야죠 저는.
ドラゴンボールがななつ揃ったぞ。階段で線路を呼び出すんだ。
미안한데 나 살리면은.
おいおい、大丈夫だ。
좋았어. 설치하고
リクエムがやられるとは。
드래곤볼? 다 모았지. 그치. 좋았어! 신용 나타나고.
今そちらに補給物資を 送る。
밴드의 장점 중 하나가 그냥 직발 스킬로 선두 하나를 쓸 수 있어요.
有効に使ってくれ。
사 단계 업그레이드 됐고, 사 단계 돼도 지금 어차피 <laughs> 총알에 스치면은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
ここは危ない。
아픈 건 똑같지. 이런 세상에 내 앞에서 보급이 떨어지다니. 보급 까주고 쿨다운 드링크 한번 먹어주고. 앞서 보급이 하나가 더 생겼구나.
ここは危ない。
やるしかない。止まりたくない。
부자! 에너지파! 거기로 모으면 안돼. 거기로 가면 안돼. <laughs>
ここは危ない。
아니, 좁? 후! 아니, 이런 곳에 아이템이? 그럼 가줘야죠? 다시 가줄 필요가 있습니다, 지금.
戦闘力 はゴミみたいなもんだぜ。
아니, 벌써 진화했어?
こいつは思った以上にできるようだな。おお。
배리어 있다고 표시해둘게요. 받아라! 포! 갤리포! 쳐지나가기를 바랬는데. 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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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하지만 곧 있으면 우리의 승리다. <laughs> 그렇지! 나 좀 살려줄래, 근데? 그런 거 없다.
このギニュー隊長自ら。
ここは危ない。うん、誰か。
와, 두 명을 동시에? 아니, 덴덴펀치! 한 번 더 개왕펀치! 한 번 더 덴덴펀치! <laughs> 그렇지, 모두가 다 함께 이렇게 가가지고 이긴 거야, 어? 와, 이거 이렇게까지 비벼가지고 깨야 된다고? 여기 중에서 한 네 명인가 같이 누웠어, 슈탐 앞에서. 못 이겼으면 위험한 상황이었다. 야! <laughs> 다들, 아이, 매칭 길어지니까 지금은 자세 잡는 거 봐. 이 게임은 로딩이 메인 컨텐츠인가요? 아마 그러지 않을까.
感謝します。
일어나 이 단계 빨리 찍고 굴도 벗겨야지. 어, 굴도 우리 벗기게 생겼는데? 벗기는 게 아니라 내가? 이런 존내 빠른걸. 처음 시작하자마자 그거 다 깨고 다녔나 보다. 내가 지, 내가 지금 저 녀석이라면은, 니쿰이라면은 지파를 먼저 하겠어. 애들이 잘 못 찾았으니까 A 지역 먼저 빠개버리고 처음부터 다시 찾으라고 좌절감을 느끼게 하겠어. 맞네, 좌절감 느끼게 하겠네. 앞에 A 지역 터지는 거 보니까 좌절감 느끼게 하고 B 지역으로 바로 올 확률 높습니다. 아, 좀 튀어야겠다 그러면.
삼, 이, 일. 그렇지. 여기로 왔다고 하더라도 위험한 건 마찬가지야. 에에! 에에! 드벌 받으셈! <laughs>
仲間が助けを必要としてるぞ。
안돼! 나까마가 이루어 주었다. 이 리쿰이 사 단계의 어그로 끌려서 이제 맞고.
さて と、そろそろお遊びを始めようぜ。
내일 일 단계 김길현. 두려워 마라. 내가 왔다.
大丈夫ですか？
일어나! 최번개!
ここにいちゃダメだ。は
으아!
あ、助かった。
크쏘!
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の起動システムが出てきたぞ。急いで向かってくれ。
怖い。うわ
아씨, 이건 망했다.
うん、誰か。
超エリート部隊に逆らうとはな。行くぞ。
탄도 먹고 런! 으아!
よかった。
내 사전에 도망이란 많다.
ここは危ない。
超エリート部隊に逆らうとはな。
나에게 도망이란 많다. 아, 훌라후프 빨리 채워줘!
人が倒れているぞ。救助できないか。
여기 위치면 훌라후프 못 보거든요?
よかった。
아, 제이. 이동아, 부탁해!
仲間が助けを必要としてるぞ。今そちらに補給物資を送る。
ここは危ない。
有効に使ってくれ。
よかった。大丈夫ですか？
살아라! 그렇지! 센스 만점이었다고. 아, 내 사전에 일단 도망밖에 없음.
味方が倒れているぞ。救助できないか。
벌컥벌컥?
まずい、誰かやられた。救助に行けないか。
よかった。ここは危ない。怖いけど。
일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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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삼 단계가 지금 여기 있잖아. 삼 단계가 여기 있잖아. 일어나. 삼 단계가 여기 있잖아. 일어나.
助かっただよ。
홀드 여기서 먹어주고. 이, 이득이야. 홀드 여기서 먹어주고.
よかった。
仲間が助けを必要としてるぞ。
됐어 됐어. 구십삼, 구십사, 구십칠에 배리어 먹어주고. 여기까지 와, 여기까지.
ここは危ない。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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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안, 안 되겠어.
うわい、行きます。
응, 개이득이야.
ここは危ない。
아, 바로 이거지. 해봐라. 우리는 강하니까 지지 않는다고. 이 자식아. 그렇지. <laughs>
スピードは宇宙。
아, 한 명 살리는 거 아깝다. 아니? 크써! 아, 아쉽다. 여기 여섯 명, 일곱 명 될 수 있었는데. 아, 가위바위보! 찌! 가위바위보! 묵! 아니, 이거 묵이 아니라 다른 포즈 아니야? 야, 이거 도발, 도발 아니에요? 주먹감자 아니야?
こちらトランクスだ。聞こえるか？
어, 드볼 두 개? 드벌. 뭐야, 이 강한 진동 소리는. 오케이! 아야스이 고도다. 살짝 빗나갔다. 정면.
中央エリアで 支援システムにアクセスするんだ。
오케이! 제대로 맞았어.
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起動まであと少しだ。
정빵 제대로 맞았죠? 슈퍼 타임머신 나왔고. 전두.
ここは危ない。
아니, 시간을 멈춰야! My world야! 여기로 올 거야? 여기로 올 거야, 진짜? 어, 여기로 온다! 그렇지!
ここは危ない。
美しい。
지스바터 방금 한 대 맞았죠?
また奴らを探すぞ。
자, <laughs> 지스랑 바터 동굴에서 존버하는데? <laughs> 야, 레이더가 왜 동굴에 숨어있어? 야, 지금 당장 나와서 사렙부터 까야지, 지금. 야, 슈퍼 타임머신 가동한다 그러다가 얘들아, 나 이길 생각 없어. 어, 알았죠?
すぐ逃げないと。ここにいちゃダメだ。助かりました。止まりたくない。
今そちらに補給物資を送る。
はあ、助かった。
有効に使ってくれ。味方が倒れているぞ。救助できない か。
얘는 내가 구하면 돼. 어, 나 구하려다 저렇게 된 거니까.
大丈夫ですか？
일어나! 나의 힐링. 이거 봐! 결국 다 살아나갔잖아. 어? 야, 동굴 방어 그걸 왜 하고 있어, 친구야. 어? 내가 훈수 안 두는 타입인데 동굴 안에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되지. 다 살아나가지. 이 수많은 덴데쿤들을 보세요. 얼마나 신나있어 지금.
ここは危ない。
기뉴특전대 파이팅!
이거 봐, 이거 봐, 이렇게 된다니까 진짜로. 아니 우리 기뉴 친구 동굴 존버를 선택하다니. <laughs>
し、信じられん。
신지라래.